반갑습니다. 주식의 즐거움을 알려드리는 조입니다. 네, 카카오 가지고 왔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하단 번호로 성함 문자로 보내주시면 종가매매 트레이딩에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트레이딩에 참여하는 더오름에서는 이제 종가매매 통해 직장인분들, 이제 막 주식에 한 발 떼신 분들, 그동안 매매가 실패하셨던 분들, 뭐 어려우셨던 분들 모두 매일매일 수익 청산하는 즐거움 누리실 수 있도록 트레이딩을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망설이지 마시고 꼭 하단 번호로 성함 적어서 보내주시길 바랍니다. 자, 오늘 제가 가져온 종목 카카오인데요. 네, 이, 이 종목은 제가 꾸준히 영상 올려드리겠다라고 여러분들과 약속했었죠. 네, 약속 지키려고 왔습니다. 제가 그동안 카카오는 굉장히 좋은 기업이다. 또 여러분들께서 관심 있게 보셔야 되는 종목이고 성장주다 라고 강조를 많이 좀 드렸었는데, 음, 다만 최근 이제 고점에서 차익 실현 물량이 많이 나오면서 단기 이평선을 한번 이탈했고 또 깼기 때문에 조금 그 이후 추세를 지켜봐야 한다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 종목에 대한 영상 꾸준히 보고 계신 분들은 아마 이 종목으로는 절대 큰 손실 날 일 절대 <laughs> 없으실 겁니다. 어, 제가 이제 보면 오일선 이탈한 이후에 그 다음 이제 가장 큰 포인트가 뭐가 되냐면 십일선 예, 안착 여부다, 이탈하는지 지켜봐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예, 일단 긍정적이에요. 긍정적인 부분은 이제 십일선 상단에서 자리를 좀 잡아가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제가 이 십일선 이탈 나오면 네, 바로 여기까지 하면서 이십일선 네, 터치하면 지옥 구경할 수 있다라고 언급을 네, 말씀을 드렸어요. 지금 여기서 지금 보시면 어느 정도 기간 조정 거치면서 매물이 소화가 되는 모습은 굉장히 좀 아직은 긍정적이라고 보실 수가 있고요. 다만 매수 대기하시는 분들은 현재는 매수 타이밍이 아니고요. 예, 매수를 이미 하신 분들이시라면 단기적 관점보다는 한 삼, 사분기까지는 좀 봐야 하는 시점이라고 볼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유를 좀 설명을 드릴게요. 제가 이 종목 볼 때 항상 말씀드리는 게 뭐죠? 네, 수급과 공매도, 예, 이거 두 가지는 꼭 체크하고 넘어가야 한다라고 말씀을 드렸죠. 일단 수급을 좀 볼게요. 네, 역시나 보시면은 꾸준히 이제 기관은 팔고 있고요. 어, 보시면 기, 이제 외국인에서도 그렇고 이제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보여요. 그 물량들 지금 보면 또 다 개인이 예, 줍줍하고 있죠. 네, 주워가고 있습니다. 일단 개인 빼고는 모두 차익 실현에 나선 것으로 보이고, 이렇게 되면 개인의 힘으로 반등을 해야 하는데 사실 지금 그건 굉장한 한계가 있다고 보실 수가 있어요. 예, 개인의 힘으로 지금 반등을 하기는 단기간은 반등하기에는 좀 사실상 어렵다라고 보시면 되고, 어, 다음 중요한 게 이제 공매도가 있죠.
이제 공매도 보시면 네, 역시나 비중이 오 퍼센트로 늘어났어요. 매매 증, 매매 비중은 오 퍼센트로 늘어났고 거래 대금도 보시면 지금 사백사십구억 원이나 올라갔습니다. 이렇게 되면 당분간은, 네, 이거 다 종합, 종합을 해봤을 때 이렇게 되면 당분간은 아마 사실 반등이 좀 힘들 것으로 보이고요. 다음 이제 조금 반등 없이 이 부분에선 좀 조정이 조금 길게 좀 받을 가능성이 굉장히 큽니다. 주봉으로 보시게 되면 지금 주, 주봉으로 보셔도 어, 윗꼬리 음봉으로 사실 강하게 밀어줬거든요. 눌러줬거든요. 윗꼬리 음봉으로 강하게 이제 또 거, 게다가 거래량이 또 실리면서 어, 강하게 눌러줬고, 사실 이런 경우는 좋은 시그널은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우리는 확실한 매수 자리가 나오기 전까지는 관망하는 게 좋다라고 볼 수 있는 거죠. 사실 그 최근까지 카카오를 단기 종목으로 대응을, 대응을 하셨던 분들이 계셨는데 이제 이 종목은 그렇게 대응하시면 안 돼요. 네. 다만 아직 매수 적기가 아니라는 거지 앞으로 이 종목이 장기적으로 뭐 하향 추세를 그리, 그릴 거다 뭐 이렇게 예상하는 건 아니거든요. 그래서 앞으로 보시면 모멘텀은 아직 남아 있고요. 어, 뭐 최근 모멘텀 보시면은 뭐 제가 뉴스를 좀 가져왔는데 뭐 이거는 대부분 아시겠죠? 예, 카카오뱅크 팔월 초에 상장 추진하고요. 공모가가 삼만 구천 원으로 예, 전망이 나왔습니다. 이게 코스피에 상장이 돼요. 어, 그리고 제가 그때 그 카카오 처음 올려드린 영상에서 자회사 상장에 따른 주가 영향에 대해서 분석을 해드렸는데요. 이렇게 자회사가 상장을 하게 되면 호재예요. 예, 호재가 되는데 일단 자회사 상장 이후에는 이게 단기적 조정이 나올 수 있다, 예, 라고 언급을 드렸습니다. 이제 카카오뱅크가 이제 상장이 되고 또 이제 어제 뉴스 보니까 카카오페이도 음, 이제 예비 심사를 통과를 했다고 하네요. 이것도 곧 상장이 되면 그거에 따른 단기적 이슈도, 네, 호재도 받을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외에도 이제 카카오는 굉장히 착실한 자회사를 굉장히 많이 보유를 하고 있어요. 많이 보유를 하고 있고 갖고 있는 플랫폼 역시 이제 굉장히 강력합니다. <laughs> 네, 굉장히 강력해요. 이게 제이의 국민 주식으로 카카오가 떠오르게, 떠오르고 있는 이유가 이제 주가가 최근까지 급등을 하긴, 하기는 했지만 이런 것보다는 일단 기업적 가치가 굉장히, 예, 좋죠. 사람, 사람들한테 그런 게 굉장히 많이 인식이 되고 있다고 보고 있고요. 이 종목에 대해서는 조금 조급하게 생각하지 마시고 항상 여유를 갖는 매매를 하시기를, 네, 바라겠습니다. 주식 투자의 성공은 투자자에게 찾아오는 매매 적기를 좀 기다렸다가 기회가 왔을 때 과감하게 투자할 수 있는 이제 자신감이라고 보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자신감은 앞으로 조이의 주식생활에서 <laughs> 저희가 항상 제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앞으로 카카오 영상은 또 꾸준히 올려드릴 테니까 어, 이 영상 보시고 좋아요, 구독 꼭 눌러주시고 하단 번호로 성함 보내주셔서 주식 투자 성공의 한 걸음에 또 다가가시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